네, 반갑습니다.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헤리티지 소프테일 모델입니다. 1450cc고요. 카브레타 방식입니다. 2006년식이고 키로수는 27,300km 탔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잘 돼 있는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클래식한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비치 바 핸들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핸들 riser도 튜닝을 했고, 그리고 케이블까지도 전부 튜닝을 해놨습니다. 네, 쇼바대는 크롬 쇼바대로 교체를 했습니다. 프론트 휠은 21인치 마차 휠로 따로 튜닝을 한 거고요. 싱글 디스크입니다. 자, 바로 이제 뒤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에는 흡기를 튜닝을 따로 했고요. 그리고 엔진 룸 보시면 알겠지만 연식은 조금 됐습니다. 연식은 지금 17년 차인데 엔진룸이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27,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관리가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알 수가 있겠죠. 뭐 탄 게 없으니까 따로 뭐 관리할 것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보시면 기름탱크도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이 부분에 살짝 찍힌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일라나요? 네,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네, 핸들은 비치바 핸들입니다. 그리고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크롬으로 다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비치바 크롬도 깨끗하고 핸들 잡아주는 riser 부분도 금색으로 굉장히 멋지네요. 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합니다. 그리고 레바가 RSD 레바로 튜닝을 따로 해놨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돼 있죠. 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마란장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스프링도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운전자 등받이까지 따로 다 제작을 한 거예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머플러는 반스 머플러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스 머플러로 튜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말발굽 소리가 훨씬 더 좋게 들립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도 마차휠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18인치 마차휠로 튜닝이 들어가 있고 180, 180 사이즈의 싱글 디스크입니다. 뒤쪽에 휀다는 순정 휀다고요. 그리고 테일등이랑 방향지시등까지 다 돼 있죠. 그리고 이 부분도 튜닝을 다 한 겁니다. 자, 반대편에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에는 네, 구동 방식은 벨트 방식이고요. 벨트도 깨끗합니다. 벨트도 저희가 다 점검을 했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 primary cover 스컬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플러그 선은 스크리밍 이글꼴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인지 기어도 따로 바꿨네요. 이거 지금 보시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옵션 비용이 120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카브에다가 옵션까지 잘 돼 있는 바이크 굉장히 희소하겠죠? 네, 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 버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사이드미러 끝부분에 살짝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레바 끝부분에도 긁힌 자국이 있고요. 마스터 실린더 커버 부분에 브레이크 액이 샌 자국이 있습니다. 이게 크롬으로 튜닝을 하면서 아마 고무 패킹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예전에 좀 흘렸던 자국은 있습니다. 발판 한번 보겠습니다. 발판은 우측 끝부분에 보시면 갈린 자국이 있습니다. 갈린 자국이 있다는 얘기는 코너 돌다가 긁혔다는 얘기입니다. 긁혔다는 얘기고, 뒤쪽에 보시면 머플러 끝부분에도 긁힌 자국이 있어요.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한 2, 3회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방향지시등 끝부분에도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이 정도 상처면 제자리 꿍이 2, 3회 정도 있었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만 연식이라든지 모든 걸 감안을 했을 때 저속 슬립까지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이제 좌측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좌측 사이드미러 부분 보겠습니다. 끝부분에 찍힌 자국이 있고요. 레바는 깨끗합니다. 핸들 그립도 깨끗하고요. 앞에 쇼바대라든지 쇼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발판 쪽에는 끝부분에 긁힌 자국이 있고 이것도 코너 돌다가 긁힌 것 같고요. 찍힌 자국도 있는 걸로 봐서는 제자리 꿍도 몇 번 했네요. 자, 클러치 엔진 쪽에는 오, 깨끗합니다. 오돌토돌한 게 크게 없고 굉장히 깨끗하네요.
아마 이 primary cover 쪽에 상처가 제자리 꿍으로 인한 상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걸 바꾸면서 상처가 없어진 것 같네요. 자, 좌측에는 swingarm 쪽에는 깨끗하고 뒤에 깜빡이 쪽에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좌측으로도 제자리 꿍이 2, 3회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우측 좌측에 저속 슬립이 한 번씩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아닙니다. 17년이나 됐는데 27,000km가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다. 꼼꼼하게 점검을 해서 실키로수인 걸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을 했고요. 출고에서 혹시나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전국에 협력업체가 68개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30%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이렇게 오래된 바이크를 사시더라도 저희 오매단에서 사시면 가장 중요한 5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래된 바이크일수록 확실히 이 5가지가 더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네, 이제 시트고랑 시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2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키가 167 정도 되시는 분이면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대략 300kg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할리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무거워야지 주행 중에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핸들 포지션은 비치 바입니다. 비치 바 핸들이고 시내 주행에도 좋고 장거리 투어에는 조금 허리라든지 어깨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장거리 투어용으로 나온 차는 아니기 때문에 한 왕복으로 100-200km에다가 그냥 시내 주행용으로는 굉장히 적합한 바이크입니다. 초보자, 입문자들도 당연히 탈 수가 있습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세컨용으로 카브레더 굉장히 많이 찾으시니까 놓치지 않으시고 빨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말발굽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헤리티지 소프테일 모델입니다. 카브레더 방식이고요. 1450cc입니다. 연식은 2006년식입니다. 키로수가 27,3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마차휠 21인치, 쇼바떼 크롬, 그리고 비치 바 핸들, RSD 레버, 프론트 깜빡이, 흡기, 가죽 시트, 운전자 등받이, 반스 머플러, 리어 마차휠 18인치고요. Primary cover, 체인지 기어 연장, 플러스 선까지 옵션 비용이 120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카브레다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찾으십니다. 말발굽 소리 한번 들어보셨죠? 네, 희소성 있는 바이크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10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